며칠 전 테슬라의 CEO 일론 머스크가 빌 게이츠를 제치고 아마존의 제프 베조스 다음으로 전세계 부자 2위로 등극했습니다. S&P 500 편입 발표 후 일어난 일인데요. 그린 뉴딜 친환경 정책을 펴던 바이든 후보의 미국 대선 승리가 확실시된 지금 미국 주식시장의 그린에너지, 신재생에너지 관련 기업들 거래량이 급등하며 이번 달 그린 시장의 움직임이 주목되었습니다. 바이든 친환경 정책은 미국이 화석연료 사용에서 점차 벗어날 것이며 미국 국내 총생산의 10%에 이르는 2조 달러 규모의 막대한 예산을 4년 동안 투입해 일자리 100만 개를 창출하고 2050년까지 탄소 중립을 달성한다는 것입니다. 미국 유료 사이트인 시킹알파 11월 24일자 기사에 따르면 신재생에너지 관련주인 퓨어텍, 클린에너지, 퓨어셀 에너지 등이 며칠째 15%씩 25%씩 계속 상승하고 있으며 특히 퓨얼셀 에너지의 경우 이번 달에만 280%가 상승, 이번 연도로는 1000% 이상 상승했다고 합니다. 오늘 사실 한두 관련 기업을 다룰 목적으로 연구하던 중에 신재생에너지 관련 기업들이 다양한 일들을 하기 때문에 기본 관련 지식 없이는 조금 이해가 어려운 부분이 있더라고요. 신재생에너지 하면 대부분 환경오염 안 시키는 좋은 에너지 만드는 방법쯤으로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앞으로 환경오염의 주범인 석유, 석탄의 원료는 언젠가 고갈될 것이며 이를 위한 대체 친환경 에너지원인 신재생에너지 관련주에 대해 투자자들의 관심이 계속적으로 더 뜨거워질 것으로 예상되어집니다. 그래서 많은 자료 검토 후 고심 끝에 이번 영상을 통해 신재생에너지란 무엇인지, 특히 퓨얼셀 에너지, 블룸에너지가 생산하는 연료전지에 대해, 그리고 미국 연료전지 시장 동향에 대해 좀 자세히 오늘 영상에서 다뤄보려 합니다. 신재생에너지에 대해 알아야 미래 투자에 대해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요. 다음 영상에서는 신재생에너지 관련주들을 무더기로 다뤄볼 생각이에요. 그러니 집중해 봐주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럼 먼저 현재 대표적인 전력 생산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잘 설명한 영상이 있어 같이 보시죠.
발전기에서 전기를 발생시키기 위해 어떤 동력을 사용하는가에 따라 발전의 종류를 구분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발전 방식인 화력발전, 수력발전, 원자력 발전에 대해 알아볼까요? 화력발전은 석탄이나 석유와 같은 화석연료를 연소시켜 열 에너지로 물을 가열하고 이때 발생하는 증기를 이용해 발전기를 돌리는 방식입니다. 화력발전의 장점은 연료를 구하기 쉽고 소비지 근접거리에도 발전소를 건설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연료의 매장량에 한계가 있고 오염물질을 발생하는 것이 단점입니다.
수력발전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는 물의 성질을 이용한 방법으로 물이 이동할 때 낙차로 인해 발생하는 에너지를 이용해 수차를 돌려 전력을 얻는 방식입니다. 수력발전의 장점은 연료의 공급이 무한한 편이며 오염물질이 적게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건설 비용이 크고 주변 환경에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이 단점입니다. 원자력 발전은 우라늄, 플루토늄 같은 원자의 핵반응을 통해 발생하는 열 에너지로 물을 가열하여 이때 발생하는 증기를 이용해 발전하는 방식입니다. 원자력 발전의 장점은 적은 양의 연료로 많은 양의 에너지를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방사성에 대한 안전 문제와 폐기물 처리가 쉽지 않다는 것이 단점입니다.
글로벌 에너지 기업인 BP의 최근 발표에 따르면 2019년 기준 전세계 전기 생산량 중 석탄이 36.4%로 여전히 1위를 기록했습니다. 그 뒤로 천연가스가 23%, 재생에너지가 10.39%를 차지하고 있어요. 여기 수력에너지가 재생에너지로 따로 분류되어 있지만 수력도 재생에너지 한 종류니까 신재생에너지가 총 25.99%를 차지하고 있네요. 석탄 수요는 중국과 OECD 국가를 중심으로 2040년까지 감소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석탄 수요 감소의 절반 이상은 신재생에너지 기술과 같은 글로벌 저탄소 에너지 기술에서 기인하는데요. 천연가스 이용 증가에 따른 대체 효과도 석탄 수요 감소의 원인으로 지목됐습니다. 2040년까지 세계 석탄 수요 감소는 중국, EU, 미국이 이끌 것으로 전망됐어요. 2040년까지 세계 전력 수요는 60%까지 증가해 주요 에너지원 중 가장 빠른 수요 증가를 보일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신재생 에너지는 신에너지와 재생에너지를 합쳐서 부르는 용어인데요. 신에너지는 기존의 화석연료를 재활용하는 방법들을 이용해 효율을 높인 것으로, 수소는 물에서도 추출 가능하지만 비용 대비 추출량이 적어 현재는 석유류나 천연가스 LNG에서 얻습니다. 그렇기에 신에너지를 친환경 에너지로 분류하는 것에 대해 논란이 일고 있죠. 그렇지만 기존의 화석연료보다 친환경적이라는 점에서 신에너지도 친환경 에너지로 구분되고 있습니다. 신에너지는 수소에너지, 연료전지, fuel cell이라고 하죠. 석탄 액화가스화로 나뉩니다. 재생에너지는 재생 가능한 에너지, 즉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채워지는 에너지로 태양열 발전소, 풍력 발전소 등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먼저 신재생에너지의 특징을 잠깐 살펴보면, 신재생에너지는 화석연료와 달리 재생이 가능하기 때문에 고갈되지 않고요.
오염물질이나 이산화탄소 배출이 적어 환경 친화적입니다. 화석연료에 비해 비교적 지구상에 고르게 분포하죠. 발전소를 건설할 때 자연 환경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예를 들어 물의 낙차를 이용하는 수력발전은 노르웨이, 아이슬란드, 뉴질랜드, 스위스 등 산지가 많은 국가에서 주 에너지원으로 사용하는데 이들 국가 전체 전기 공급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50%가 넘습니다. 신에너지와 재생에너지 종류와 장단점을 모아봤는데요. 신에너지에서 연료전지는 나중에 자세히 설명드리고요. 재생에너지는 대부분 아실 거고 바이오에너지는 미정부 에너지본부 사이트에 잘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영상과 같이 농작물, 나무잎, 옥수수대 등의 유기물들을 원료로 하여 가스, 알코올, 디젤 등을 얻는 것입니다. 지열은 지면 속에 있는 땅의 열을 이용하여 에너지를 얻는 방식이에요. 해양에너지는 사진처럼 해양에서 얻는 방식이에요. 2019년 신재생에너지 발전 설비 현황을 보면 태양광이 7.13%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데요. 태양광 설비 용량 규모는 2025년쯤 풍력을 넘어설 것으로 예상되고 2030년에는 수력을 넘어서고 2040년 이전에 석탄을 넘을 것으로 전망된다 합니다. 그에 비해 연료전지는 0.25%밖에 차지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럼 연료전지에 관한 세계적 관심은 무엇에서 비롯되었을까요? 신재생에너지의 대표주자인 태양광 발전은 수소연료전지보다 최소 40배의 땅이 들고 풍력은 약 300배 이상의 땅이 필요합니다. 게다가 태양광과 풍력은 흐리거나 바람이 멈추면 발전이 어렵습니다. 90%인 연료전지 이용률과 15%인 태양광 이용률, 25%인 풍력 이용률까지 고려하면 같은 규모의 발전을 위해서는 수백 배에서 1000배 이상의 땅이 있어야 신재생에너지 공급량 규제를 맞출 수 있겠죠. 결국 신재생에너지 비율을 맞춰야 하는 발전회사들로서는 어쩔 수 없이 수소연료전지 발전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럼 왜 수소를 쓰는 걸까요? 수소는 지구에서 가장 많이 존재하는 물에서 얻을 수 있어 자원의 제한이 없고 연료로 사용한 후에도 물로 돌아가므로 생태학적으로 안정적이고 친환경적인 에너지원으로 인류가 당면한 에너지 및 기후변화 문제를 동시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신에너지 중 수소에너지가 있는데요. 아직까지 화석연료를 직접 사용하는 것보다 수소에너지를 이용하는 것은 에너지 효율이 낮아 경제적이지 못합니다. 이러한 수소에너지의 문제를 극복하고 앞으로 시대를 이끌어갈 기술이 바로 수소연료전지입니다. 수소연료전지는 수소에너지 경제에서 대체 에너지의 불안정한 공급 문제를 경제적으로 조절하고 보완할 수 있는 에너지 기술입니다. 여기서 연료전지, fuel cell의 원리에 대해 알아볼까요? 연료전지란 연료와 산화제를 전기화학적으로 반응시켜 전기에너지를 발생시키는 장치입니다. 연료와 산화제로는 여러 가지를 이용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수소연료전지는 수소를 연료로, 산소를 산화제로 이용합니다. 영상을 보시면 수소가 왼쪽으로, 산소가 오른쪽으로 들어가서 전기와 열을 내고 산소와 합쳐져 물만 나옵니다.
여기서 배터리와 연료전지가 무슨 차이인지 궁금하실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연료전지와 배터리, 2차전지라고 하죠. 는 큰 차이가 있는데, 배터리가 전기를 저장하는 장치라면 연료전지는 전기를 만들어내는 발전기와 같은 장치입니다. 따라서 배터리는 그 자체만 가지고 있으면 전력원으로 사용 가능하지만 연료전지는 수소나 산소 같은 연료를 내부에 넣어 반응시켜야 전력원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또한 충전 시간이 꽤 오래 걸린다는 한계가 있는 배터리와는 달리 연료전지는 그냥 열기관과 같이 연료만 채워 넣으면 되므로 충전 시간이 비교적 빠릅니다. 또 시간의 경과에 따라 발생되는 자연 방전 문제를 심히 고려해야 하는 배터리와는 달리 연료전지는 분자의 크기가 작아 용기 표면으로 누출되는 양을 무시할 수 없는 수소를 제외하면 자연 방전 문제에 있어 자유롭습니다. 효율성을 보면 수소와 산소를 이용해 전력을 생산해내는 연료전지의 전력 생산 효율은 종류에 따라 다르지만 40에서 50% 선이고, 연료전지에서 발생하는 열 또한 이용할 경우의 효율은 80% 이상이며 연료전지에서 발생하는 열은 물을 가열하여 난방이나 온수 등으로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연료전지는 여러 종류가 있는데 이 중 SOFC, MCFC 등 고온에서 작동하는 연료전지의 경우 발생하는 열에너지가 많으므로 이를 적절하게 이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수소연료전지의 개선점을 보면 산소는 공기 중에서 쉽게 얻을 수 있지만 수소는 그렇지 않습니다. 수소는 현재의 기술 수준에서는 석유류를 크래킹해서 뽑아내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질소 화합물이나 황화합물 등의 불순물이 발생하지만 화력발전소에 비해서는 탄소 저감 효과가 있습니다. 물에서 뽑아낼 수도 있지만 석유를 화력발전에 돌리는 게 아직 더 싸게 먹힌다고 하네요. 친환경적인 면에서 조금 동떨어지죠. 그리고 수소는 밀폐된 공간에서 위험성이 제기되고 있는데 개선법으로 천연가스 LNG에서 바로 수소를 뽑아내어 쓰게 되면 수소는 생산되는 즉시 사용되기 때문에 별도의 수소가스를 보관하지 않으니 폭발도 하지 않는다는 논리가 있습니다. 이 주식들이 미국 주식들이다 보니 미국 내에서 연료전지 시장 동향이 궁금해지는데요. 얼마나 더 성장할 수 있을지 예측하는 중요 예표가 될 것 같습니다. 코트라 해외 시장 뉴스에 의하면 미국은 메가와트 기준으로 현재 세계 최대의 연료전지 제조 국가이자 세계 최고의 수출국으로 2018년 기준 연료전지 제품 및 관련 서비스 수출에서 1억 6,500만 달러에서 2억 5천만 달러 규모의 이익을 창출하였습니다. 북미는 연료전지 시장을 이끌고 있으며 친환경성, 고효율 등의 장점에 대한 산업계의 인식이 높아지면서 수요도 동반 상승 중입니다. 연료전지는 국가 차원에서 육성하고 있는 산업 분야입니다. 미국의 수소 및 연료전지 연구개발은 주로 미국 에너지부 DOE죠. Department of Energy, 주도하고 있으며, 2019년 3월 에너지부는 이해 당사자들이 합리적인 가격의 대규모 수소를 생산, 운송, 저장, 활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산업 전반에서 수소 에너지의 수익 잠재력과 가치를 실현하기 위한 H2 at Scale을 발의하고 최대 3,100만 달러의 자금을 지원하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에너지부는 보다 광범위한 분야에서 수소가 채택되는 것을 장려하고 그에 따른 인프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연료전지 자동차 OEM과의 민간 협력 관계인 H2USA를 시작하였습니다. 정부의 적극적인 장려책으로 미국은 현재 세계에서 가장 많은 연료전지 자동차 보유국이 되었으며 2019년 8월 기준으로 미국에서 판매 또는 임대되는 연료전지 자동차 수는 7,271대에 이르고 아마존, 월마트 등 글로벌 기업을 포함하여 미국 내에서 3만 대 이상의 연료전지 지게차가 이용되는 중입니다. 미국 에너지부 2019년 보고서에 따르면 미국에서는 현재 약 60여 개의 수소연료 공급소가 가동 중이며 수소연료 공급소의 절반 이상이 캘리포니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는 향후 공공수소연료 공급소를 2023년까지 123개 규모로 구축할 예정이며 이 경우 캘리포니아주 북부에서 남부까지 수소 자동차가 수소 충전에 어려움 없이 운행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 에너지부는 이를 위해 2024년까지 연간 최대 2천만 달러의 예산을 캘리포니아주에 할당할 예정입니다. 특히 발전용에 사용되는 고정식 연료전지는 수백 킬로와트 이상의 전력 생산을 통해 기존의 발전 설비를 대체할 수 있다는 이점이 있어 각종 상업시설이나 기관으로 빠르게 진출하고 있습니다. 고정식 연료전지 출하량은 2012년 125메가와트에서 2018년 240메가와트로 증가하여 92% 증가했습니다. 2020년에서 2027년의 예측기간 동안 24.1%의 연평균 성장률을 보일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요. 블룸버그 컨센서스 기준 2020에서 2022년 매출액 CAGR 성장률이, 그러니까 Compound Annual Growth Rate이 가장 높은 미국 상장 수소 관련 업체 top 5는 니콜라 7000%고요. 약 그리고 플러그 파워 36.7%, 퓨얼셀 에너지 28%, 발라드 파워가 27.5%, 로얄 더치셀이 20.5%인데요. 최근 퓨얼셀 에너지가 4일 동안 별다른 뉴스도 없이 2배가 되었습니다. 114%나 올랐죠. 다음 영상에서 퓨얼셀과 퓨어텍 그리고 몇몇 신재생 에너지 업체들을 합쳐서 다뤄볼까 합니다. 기대해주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항상 노력할게요. 감사합니다.